아, 리스본에서의 마지막 날 아침. 오늘 나는 떠난다. 체크아웃 시간이 열한 시인데 지금 열 시 삼십오 분. 어디 갈지도 아직 안 정했어. 근데 아마도 세상의 끝에 가지 않을까? 호카곶. 시작해보자, 오늘 하루. 저런 느낌인 거지? 저기 가방 안에 이제 마리아나가 있는 거지. 확실하진 않지만 거의 구십 퍼센트 오늘 세상의 끝에 가려고 한다. 아, 리스본 알록달록 괜찮았다. 좋았다. 재밌었다. 그냥 이번 여행을 하면서 느끼는 건데, 왜 여기는 색감이 이렇게 좋을까? 아니, 우리나라의 서울에도 그 파란색, 빨간색, 노란색 이런 버스들이 있는데 왜 여기는 색감이 더 튈까? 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서울에 있는 건물들이 저런 건물들이라면 유럽은 이런 느낌이니까. 우리는 그냥 다 통창문이잖아. 근데 얘네들은 건물에 색을 바르고 철근보다는 돌을 쓰고 이러다 보니까 좀 우리의 눈에 익숙하지 않은 것들을 보니까, 그러니까 뭐 이쁘다고 느끼는 게 아닐까. 뭐 유럽 애들은 한국의 그 통 유리 창문으로 어마어마하게 높은 빌딩들을 보면서 그걸 존경하는 애들도 많으니까 차이인 거지 뭐. 트램인지 기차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타러 왔다. 보면은 내 알고 지금 여기니까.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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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그렇지. 여기가 목적지다. 오늘 괜찮으면 신트라까지 보, 보는 거야. 열차는 이십 분마다 있는 듯. 난 지금 십오 분이 남았어. 아, 여기가 사람들이 많이 추천했던 바닷가구나. 여기까지 나오는데 리스본에서 기차표가 편도 이 점 이 유로 정도? 가격이 싼데? 다 세상의 끝에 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아닐까? 이만큼 많아. 인파에 나도 한 걸음을 보태고 있지. 열두 시 도착인데 거의 정시 도착했어. 저기 저렇게 사람들이 모여있는 이유는 뭘까? 근처에 가장 가까운 식당이라서? 일단은 밥 먹어야 되니까 우리 맥도날드 하나씩 때리고 시작하자고. 맥도날드 가려다가 이상한 건물, 뭐 홈, 쇼핑센터 같은데 길 잘못 들어서 여기 왔더니 누들 보이더라고. 갑자기 너무 급땡겨서 검색해봤더니 평이 괜찮아. 한국인들도 많이 왔다 가고. 와, 저기 가야지 그러면. 이름은 누들. 아니, 아까 들어올 때도 그렇지만 왜 올라가는 거 이렇게 다 멈춰놓은 거야? 내려가는 것들은 다 운행시켜놓고서 반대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내려가는 거 이렇게 잘 만드는데.
그래, 이런데 너무 좋지. 아니, 내가 뭐 입맛이 까다로운 사람도 아닌데 이런 데서 딱 먹으면 째지지. 돈코츠 먹어야지. 만두도 먹고 싶은데 이게 양으로는 오코노미가 좋지. 와, 오코노미야끼에 라멘. 아니, 여기서 호카곶까지 버스로 한 시간을 더 가야 되는데 지금 시간이 열두 시 반이야. 그래서 가면 한 시 반. 그러면 거기 먹을 데도 없겠지? 먹을 데를 찾아도 되게 비쌀 거야. 그래서 여러모로 지금 먹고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다 먹었으니 이제는 세상의 끝으로 가보자. 길을 잘못 들어온 줄 알았는데 먹고 나오니까 바로 옆이네? 기사 아저씨한테 물어보니까 저 버스 타면 된다고. 여기다 로카라고 적혀있지. 티켓 사는 데를 못 찾았는데 자기한테 직접 하면 된다고 하네. 아, 버스 타면 잘 것 같아. 너무 잘 먹어. You pay card.
Only cash.
Cash, how much?
Going where? Cabo da Roca?
Yeah.
three forty.
Obrigado. 아니, 이거 실화야? 어, 충전된다. 좋은데? 출발. 무슨 시작도 했네. 꼬마들 수업 끝났나 보다. 잘 내려주고 가는데 바람이 진짜 차긴 차다. 옷 입어야지. 그러니까 우리는 보통 호카곶이라고 발음하는데 여기는 Cabo da Roca. R을 H 발음하나? 그래서 원래도 그 날강두가 초반에는 로날도라고 불렸다가 요즘에는 호날두라고 불리잖아요. 저기구나. 이건 내가 블로그나 유튜브에서 많이 본 건데 유라시아 대륙의 가장 서쪽 끝에 있는 등대 아니야. Close. What time open? 뭐라는 거야? Sorry? Bye bye. Bye. 그렇지. 근데 저기 뒤에 있는 커플은 안 된다고 그냥 가라 그러는데?
아니, 바람이 이렇게 부는데 확실히 사람들이 과거에 이 바람이랑 이 성난 파도를 보면 바다에 대한 두려움을 가질만 했어. Thank you. 여기가 내륙보다 리스본이나 뭐 포르투갈보다 훨씬 공기가 차. 아, 여기 약간 느낌 제주도 가는 느낌인데? 섬지코지 근데. 근데 아무것도 없지. 아무것도 없는데 이 아무것도 없음에 부여된 상징성이 어마어마하지. 저기도 무슨 마지막 전망 포인트 같은데, 아, 저 사람들 너무 멋있다. 저 뒤에 또 무슨 머리가 하나 보이는데? 쟤들 뒤에? 넘어가면 벌금이 삼십에서 삼백 유로잖아. 왜 넘어갔어? 진짜 몇천 년 동안 유라시아, 특히 유럽인들에게 세상의 끝이라고 불렸던 그 상징성이 부여된 곳이니까. 그리고 그 상징성이라는 것은 어마어마하니까. 어떤 사람들은 바다가 네모나고 저 바다 끝에는 절벽이 있다라고 믿었었고, 이 절벽에 부딪히는 파도의 어떤 그 어마어마한 위험성을 본 사람들은 아마도 저곳에 나아가는 것을 되게 두려워했을 거야. 마치 그 트루먼 쇼의 트루먼의 어린 시절 물에 빠지고 폭풍우를 경험해서 아버지를 여의게 한 기억을 심어줌으로 인해서 이 바다에 대한 두려움을 갖게 한 것처럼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서 또 죽었겠어. 중세 이후 대항해 시대가 오기 전까지는 이곳은 뭐 정말 세상의 끝이라는 곳이 맞았겠지. 이 포르투갈이라는 나라가 주변 강대국들의 사이에서 궁지에 몰려 이 바다의 끝에서, 아니 이 세상의 끝에서 저 바다로 나아가지 않았으면 최후를 맞이할 수밖에 없었던 그 간절함 속에서 그들은 나아갔고, 나아가서 전 세계 패권을 쥐었고, 참 그 두려움, 이순신 장군님의 그 명량의 대사가 떠오르네. 두려움을 용기로 바꿀 수 있다면, 그 두려움을 용기로 바꾸어서 정말 세상의 최고의 어떤 영광을 누렸던 포르투갈인들의 끝이었지만 동시에 시작이기도 했던 장소, 호카곶. 느낌이 남다르다. 이 호카곶, 이 세상의 끝을 내가 언젠가는 올 줄은 알았지만 지금 올 줄은 몰랐다. 이 지금이라는 단어의 선택은 내가 직업을 잃고 그리고 모든 것이 가장 혼란스러운 시간에 이곳을 방문할지 몰랐다라는 얘기지. 근데 생각해보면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또 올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 참 당시에 포르투갈인들의 마음이 나의 마음과 되게 같았을 것 같아. 그들도 여기 치이고 저기 치이고 하는 그 순간에 이곳에서 저 바다를 향해 나아갔을 텐데, 나도 세상에 어려운 것 그리고 무서운 것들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다 보니 어쩌다 보니 여기까지 나의 그 모든 것들이 또 여기서 끝나고 새로운 시작이 이곳에서 시작됐으면 너무 좋겠다. 여러분들도 그랬으면 좋겠다. 오늘 한번 찍어줘 볼까? 투어 센터에 가면 내가 여기 왔다 갔다라는 인증서를 쳐준다는데 고민되네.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십일 유로라고 그래가지고 싼 돈은 아니어서. 너무 춥다 여기. 왔다. 아, 근데 이거 안 가는 거다. 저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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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Hola, estoy andare 신트라. Quanto costa?
Quatro e trinta.
Quattro trenta.
Sim.
안녕. 아, 여기 멀미가 너무 심하다. 아, 아 인간적으로 아 머리 너무 아프다. 운전 진짜 아 미쳤어.
So this will be your room. It has a great view, one of the best. <laughs>
와. <laughs> Yeah, right, right. 어.
나 혼자야. 개 좋아. 아, 힘들어. 대시가 힘들다. 비로소야 진짜 문어 요리를 먹는구나. 지금 포르투갈 애들 축구 보고 있는데 분위기가 조용해. 골도 먹혔거든. 이 대 일이야. 괜히 여기서 내가 혀 잘못 놀리면 내 방문 부서진다. 포르투갈 삼 등으로 올라갔네. 와, F조 경기 실시간으로 꿀잼이었다.